안녕하십니까, Joey쌤의 큐앤에이입니다.
조이쌤의 Q and A.
네, Joey쌤의 Q and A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이 나누고 싶은 사연, 학교 생활의 고민, 입시, 중학교 입시, 고등학교 입시, 대학교 입시, 그리고 학교 생활, 전학, 육군사관학교 입시 등등 여러가지 여러분들이 고민되시는 거 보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거 컨텐츠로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이사로 경기 의정부에 거주하고 있고 서울 중심의 간호 특성화고를 재학 중인 예비고 이 학년 학생입니다. 통학은 한 시간 삼십 분씩 총 세 시간이 걸려서 많이 힘들고 지친 상태고요. 내신 평균은 삼 점대입니다. 이 학년 일 학기가 마지막 편입 기회라고 들어서 편입이 굉장히 고민이 됩니다. 세 시간 통학 시간을 버티며 특성화고를 계속 다닐지, 일반고 편입을 할지, 아직도 어떤 선택이 좋을지 너무 고민이 되는데 학교 선생님들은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으세요. 통학 시간과 성적을 고려하여 어떤 선택이 옳을지 너무 고민입니다. 간호대학교를 가는 게 목표입니다. 특성화고 내신 삼 등급 학생, 간호학과가 목표라면 일반고 전학이 유리할까? 지금 시작합니다.
조이쌤의 Q and A.
일단 들어가기 앞서서 특성화고에서 일반고로 전학이 안 되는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 경기도는 안 돼요. 서울에 고등학교를 다녀도 경기도 거주자는 어, 진로 변경 전입학의 대상자가 아니거든요. 이 학년 일 학기 진로 변경 전입학은 서울시에서만 해주고요. 서울시에 어, 거주하는 학생만 해주기 때문에 원래 안 되는데 뭔가 일반고로 갈 수 있다, 있는 방법이 있다고 확정 딱 하고 쓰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일반고를 갈 수 있다! 간다! 라고 가정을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호고대가 목표였을 때 일반고 전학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반고 전학의 장점은 일반고가 대학 입시에는 훨씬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간호대학교가 목표였으면은 솔직히 서울의 간호특성화고를 폄하하려는 건 아닌데 일반고 가는 게 더 유리해요. 네, 여러모로. 그래서 일반고가 대학 입시에 훨씬 더 유리하고요. 간호대학교가 목표라면 그 학교가 사 년제건 전문대건 일반고 내신을 갖고 입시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 종합전형으로 특성화고를 뽑는 대학이 그리 많지 않거든요. 게다가 괜찮은 간호대학은 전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는데 특성화고에 있는 일반, 아, 특성화고에 있는 것보다 일반고로 가는 것이 훨씬 더 수능 공부하기가 좋습니다. 특성화고의 경우 이 학년부터는 좀 공부하는 과목의 비중이 줄고 전공 과목의 비중이 늘잖아요. 특성화고에서 공부하는 것이 아무래도 덜 효율적이죠.
Joey쌤의 Q and A.
일반고 전학의 단점은 일반고 학생들과 학업 수준 차이가 이미 상당히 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리 어, 선생님, 그래도 저희도 일 학년 때 보통 과목 다 하고 교과서 똑같습니다. 그래도 일반고 학생들 간 차이가 많이 나요. 왜냐하면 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고 학생들이 평균 학업이 높잖아요. 학업 능력이 높다 보니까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의 시험 범위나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달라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높으면 당연히 공부를 더 많이 하겠죠. 그리고 평균치가 다르니까 선생님의 수업 방식도 평균에다 맞추고 하다 보면 일반고 학생들은 더 높은 수준의 수업을 듣게 되죠. 이미 학업 수준 차이가 많이 상당히 벌어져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일반고로 왔는데 내신이 오 등급도 안 나온다? 간호대학교 입시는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전학을 하고도 일반고로 전학을 와서도 내신에 삼, 사 등급 이상은 받아주셔야 그래도 간호대학교를 진학한 해 만에 할 수 있고요. 특성화고 학생들이 일반고에 가면 어떻게든 대학은 되겠지라는 막연한 환상 갖고 계신 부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일반고에서도 내신 하위권 학생들은 대입을 할 때 굉장히 암울합니다.
조이쌤의 Q and A.
그거 어쩌라는 거냐? 내가 어떻게 전학해 마라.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모의고사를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모의고사를 한번 보시고 주요 과목 모의고사 등급, 국어, 영어, 수학이 얼추 뭐 삼, 사 정도 나온다 내가. 어? 그냥 완전 모르는 거 하나 뭐 답지 보면 아 이런, 이런 내용이구나 알아먹을 정도는 된다. 일반고 넘어오셔도 비슷비슷 경쟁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도 내신 삼, 사 등급을 받아야 되니까. 만약에 모의고사 등급이 육, 칠 막 이렇게 나오고 답지 펴봐도 해설지 펴봐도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일반고 가면 내신 자체도 굉장히 힘들 가능성이 높아요. 어차피 수능 최저도 맞춰야 되는데 모의고사가 육, 칠이면 사실은 등급을 많이 올라도 사, 오잖아요. 이게 되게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고에 꼭 가셔야겠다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일단 모의고사 한번 보시고 모의고사가 등급이 낮아도 난 일반고에 꼭 가고 싶다고 생각이 드시면 모의고사 공부를 어마무시하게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됩니다. 간호학과 꼭 입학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Joey쌤의 큐 앤 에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